자, 지금 여러분들은 나무판 세 개를 보고 계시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개소리냐, 아무리 봐도 나무판 한 개밖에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눈치 좋으신 분들은 벌써 알아채셨겠지만 사실은 나무판 세 개가 정말 맞습니다. 이렇게 감쪽같이 연결되어 있었어요. 이게 이 나무 세 판이 무늬가 서로서로 잘 맞아 들어가지고 감쪽 같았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이음새가 전혀 보이지 않도록 목재를 다듬는 방법이에요. 이 녀석들이 이렇게 티 하나도 안 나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는 얘들이 정각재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 정각재가 뭐냐? 목재가 완벽한 정육면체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목재의 모든 여섯 면이 완벽한 평면이면서도 서로 완벽한 직각을 이루는 걸 영어로는 에스 포 에스, Surface Four Sides라고 말하고 한국어로는 정각재라고도 한다나요? 아직 한국어 영어는 좀 서툴러요. 어, 좀 틀려도 너그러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정각재 상태가 아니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서로 완벽한 평면이 맞질 않아가지고 이렇게 이음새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나무판 여러 개를 하나로 집성하는 목적 외에도 정각재가 아니면은 완벽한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오차가 약간씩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공을 하실 때는 정각재 재료로 작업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이 정각재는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가장 좋은 방법은 돈 주고 사는 거예요. 제가 살고 있는 버지니아에서는 이런 정각재를 팔거나 돈 주면 이렇게 정각재로 만들어주는 목재상들이 좀 있어요. 아마도 한국에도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이게 가장 속편한 방법인데 이것도 약간의 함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돈 주고 산 정각재, 과연 몇 개월 후에도 정각재 상태일까요? 목재라는 게 원래 온습도에 따라 가지고 변형을 하기 때문에 계절이 지나면은 아주 약간이라도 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바로 전에 신선하게 정각재로 깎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정각재로 목재를 다듬는 과정은 정석대로 하려면은 수압대패, 자동대패, 그리고 table saw 이렇게 커다란 공구가 세 개나 필요해요. 그렇지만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꼼수를 쓰시면은 수압대패 없이도 자동대패와 table saw 두 가지만 사용해서 완벽한 정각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석대로 정각재를 만들고 싶으면은 제 영상보다는 쑤니르라는 분께서 굉장히 자세하게 잘 설명하신 정각재 만들기 영상이 있어요. 진짜 설명도 깔끔하고 전달력도 좋고, 아, 무엇보다 정석이고 정말 잘 만들어진 영상이에요. 아, 밑에 링크 달 테니까 정석으로 정각재를 만드시려는 분들도 또는 제 방법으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 나름대로 정각재 만들기의 정석을 후다닥 설명해 볼게요. 정석 정각재 만드는 방법에 사용되는 수압대패와 자동대패 기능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수압대패는 목재가 평면이 되도록 깎는 기구고, 자동대패는 집어넣는 목재의 아랫면과 평행이 되도록 윗면을 깎아주는 기구예요. 아니 이게 정확한 설명은 아닌데 이 영상에서는 대충 이렇게만 설명할게요. 일단 수압대패로 완벽한 평면 두 개를 만들어줍니다. 아랫면 그리고 옆면을 수압대패로 밀어가지고 완벽한 평면을 두 개 만들어줘요. 이 두 면이 우리가 나머지 평면을 만들 레퍼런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진 아랫면 평면을 기준으로 자동대패 돌리면은 윗면도 완벽한 평면이면서 아까 수압대패에서 만들었던 아랫면이랑 완벽한 평행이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수압대패로 평면을 만들 수는 있지만은 반대쪽 면을 거기 평행하게는 못 만들어요. 그래서 자동대패를 쓰는 겁니다. 비슷하게 마지막 남은 옆면도 table saw로 완벽하게 평행이 되게 다듬어주면은 정각재가 완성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정석적인 방법이고, 이제는 제가 쓰는 수압대패 없이 정각재 만드는 꼼수를 소개해드릴게요.
아까 설명했던 수압대패의 목적을 정리하자면은 결국에는 레퍼런스로 쓸 평면 혹은 직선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레퍼런스 평면이 있다면은 얼마든지 자동대패로 거기에 평행이 되도록 깎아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미리 레퍼런스 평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우리가 정각재로 만들고 하자는 부재에 붙여버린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엠디에프나 합판 같은 경우에는 공장에서 만드는 거라 가지고 상당히 좋은 평면 레퍼런스예요. 심지어 이 옆면까지 공장에서 아마 완벽한 직선으로 나올 거예요. 저는 엠디에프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간단한 지그를 만들었습니다. 아 진짜 별거 없어요. 엠디에프나 합판을 길게 자르고 클램프를 끼울 수 있는 트랙을 달아준 게 답니다. 이렇게 평면 엠디에프에 여러분들이 정각재로 만들기 원하는 부재를 얹어줘 봅시다. 아, 저는 이렇게 엄청 휘어있는 녀석을 정각재로 만들 거예요. 아마 이거보다 더 엉망인 목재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밑에가 평면인 엠디에프가 받쳐주고 있으니까 이제 이 상태로 자동 대패 돌리면 우리가 원하는 평면이 안 나옵니다. 아니, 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얘는 너무 엉망이라 가지고 이렇게 조금만 힘을 줘도 이렇게 덜컹덜컹 거려요. 이거를 단단하게 지그에 고정해 준 다음에 자동 대패 돌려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얇은 목재를 이렇게 좀 떠있는 틈 사이에 끼워준 다음에 글루건으로 붙여줬어요. 이제는 힘을 줘도 덜컹거리지 않고 휘지도 않아요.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동 대패의 롤러가 부재를 짓누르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상태가 되어야 해요. 이거를 꼼꼼히 해주시지 않으면은 절대 평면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자동 대패 돌려봅시다. 이 영상은 자동 대패 사용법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따로 자세하게 설명은 하진 않겠지만은 한 번에 너무 깎으려 하지 마시고 조금씩 여러 번 깎는 게 여러분 기기에도 그리고 목재에도 좋아요. 이렇게 엠디에프의 바닥이 평면이기 때문에 엠디에프 위에 있는 부재도 엠디에프랑 평행인 상태로 나오는 거예요. 참고로 평면의 평행은 평면입니다. 그렇다고 평면과 평면이 꼭 평행인 건 아니에요. 수압 대패로만으론 모든 평면을 만들 수는 있지만 평행은 못 만들어가지고 수압 대패를 써도 자동 대패를 써야 하는 거예요. 아, 자꾸 평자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발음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아, 죽겠어. 어, 어쨌든 이렇게 조금씩 여러 번 돌리니까 처음에 거칠거칠했던 게 뽀얀 살이 나왔어요. 이제 한번 평면이 잘 맞는지 확인합시다. 아, 핸드폰 flashlight를 대봐도 빛이 새어나지 않아요. 어, 좋은 평면입니다. 그 다음은 반대편도 평면으로 만들어야겠죠? 이 단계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지그에서 부재를 떼어내가지고 마찬가지로 자동 대패 몇 번 돌리면 끝이에요. 자, 윗면 아랫면은 이렇게 끝났어요. 이제 옆면을 평면으로 만들면 끝입니다. 이 작업도 아까 그 지그를 이용한 거예요. 저는 여기에 트랙을 달아가지고 클램프를 설치할 수 있게 해놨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엠디에프나 합판을 사시면은 적어도 한 면은 공장에서 직선으로 나온 게 있을 거예요. 그걸 table saw 조기대에 받치고 부재를 클램프에 고정시키면은 엠디에프의 직선을 기준으로 옆면이 평면으로 잘릴 거예요. 자, 이제 수압 대패를 사용해서 얻을 수 있는 평면을 다 얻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옆면을 table saw에서 켜시기만 하면은 완벽한 정각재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약간의 꼼수를 써가지고 수압대패 없이도 정각재 만드는 것을 완성했어요.
뭐 이제 와서 고백하는 거긴 하지만 저는 수압대패가 아예 없어요. 한 번도 써본 적도 없습니다. 지금 이 비법 때문에 딱히 필요를 못 느끼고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커다란 주객전도예요. 아, 수압대패를 들여놓을 공간이 없습니다. 제 garage 공방이 오 점 육 평밖에 안 돼요. 지금 정리도 안 돼가지고 죽겠는데 뭐 또 커다란 공구를 들일 공간이 없습니다. 제 garage 공방이 십 평만 되었어도 여러분들은 지금 전혀 다른 내용의 영상을 보고 계실 거예요. 다행히 제 공방이 매우 비좁기 때문에 이 꼼수를 익혀가지고 여러분들에게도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도 돈 많고 공간의 여유도 좀 있었으면은 이런 이상한 꼼수 같은 거 안 쓰고 제대로 된 수압대패를 좋은 거 하나 사서 썼을 거예요. 일단 제 지그의 단점이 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너무 긴 거는 할 수가 없어요. 이 지그의 길이보다 긴 목재를 정각재로 맞추는 게 아예 불가능해요. 제 거는 사 피트, 그러니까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되는데 이거보다 더 긴 목재를 정각재로 맞추고 싶을 때는 저도 그냥 돈 주고 목재상에서 시켜요. 아, 그리고 지그가 항상 평면을 유지하고 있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엠디에프로 지그를 만들었는데 이거 한 일 년 썼나? 아직까지 잘 관리를 했는지 다행히도 꽤나 평면을 잘 유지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뭐 그래도 한번 휘면 못 씁니다. 뭐 새 걸로 갈아줘야 돼요. 다행히 엠디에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가지고 크게 부담스러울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셋업 시간이 좀 귀찮을 수 있어요. 특히나 이 글루건 작업이 굉장히 귀찮을 수 있습니다. 수압대패는 그냥 돌리면 될 것 같은데 제 꼼수는 시간에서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 뭐 사실 수압대패 안 써봐서 모릅니다. 어쨌든 이렇게 수압대패 없이 정각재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봐야 되는데 다음 영상은 메이킹 영상이에요. 지금 책상이랑 게지부를 하나 만들고 있는데 뭐 영상에 딱히 유익한 내용은 없을 것 같고 뭐 제가 이런 식으로 작업한다 뭐 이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뒤로 갈게요.